제가 마지막으로 한 가지 예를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 사진인데 이거 지금 못 보여드릴 것 같네요. 지금 이게 지금 연결이 안 돼서. 제가 이야기만 들으세요. 여러분, 스티브 힐. 제가 하는 이, 이 네 사람의 공통점을 여러분들 혹시 아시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스티브 힐, 그리고 라인하르트 본케, 그리고 에, 라비 자카라이아스, 그리고 모리스 셀룰로. 이 사진이 다 있는데 지금 예, 이게 이제 또 예, 사라졌네요. 이제 막, 막 왔다 갔다 하면서 지금 예. 이분들의 여러분 공통점을 아십니까? 지금 제가 얘기했던 이 네 분의 공통점을 아십니까, 여러분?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린 이 네 분은 모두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사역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이 땅 가운데서 놀랍게 쓰임 받다가 최근에, 길게는 몇 년 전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천국에 가신 분들입니다. 이분들 다 천국에 가신 분들이에요. 최근에 혹은 몇 년 전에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부름받아서 하나님의 종이 되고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놀랍게 그 하나님의 사역을 하나님의 뜻을 이 땅 가운데 이루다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하나님의 종들이에요. 여러분, 스티브 힐이라는 목사님을 아세요? 네. 스티브 힐 목사님이 예, 이분은 천구백오십사 년 January seventeen에 태어나셔서 이천십사 년 March nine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어요. 스티브 힐 목사님은 제가 털사 있을 때 그분을 만났어요. 그분을 뵀어요. 집회 때 이제 그분이 오셨어요. 두 번이나 집회 때 왔는데요. 그분께서 제가 기도받고 그랬습니다. 어, 이분은 어, 젊었을 때 마약 중독자였어요. 마약 거래상이었어요. 그분의 간증을 들어보면 그런 얘기를 해요. 마약 거래상이었어요. 그래서 마약에 중독되고 마약 팔고 이렇게 청년 시절에 이렇게 이분이 살았는데, 그래서 정말 아무런 소망이 없이 살고 있었는데 집에서 그래서 절망적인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자신의 삶을 이제 포기하려고 하다가 어찌 보면 자살하려고 그런 마음을 가지고 네? 그러고 있었는데 기도를 한 거예요. 하나님을 전혀 알지도 못했던 그가 하나님 정말 계시면은 제가 하는 이 외침에도 응답을 해주세요. 하나님 정말 살아계시면은 제가 하는 말에도 응답을 해주세요. 라고 하나님께 절망 가운데서 그렇게 어, 기도를 한 거예요. 근데 그 마음속에 하나님의 음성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 같은 것이 들리기 시작했어요. 그 침대가 누워있는데 어, 그 마음속에 예수님의 이름을 불러라. Call the name of Jesus. Steve Hill heard about that in desperate time. Call the name of Jesus. 그래서 그가 침대에 누워서 예수님의 이름을 그 부른 거예요. Jesus. 그냥 처음엔 작게 Jesus. Jesus. 예수님을 그가 몰랐어요. 근데 그 어떤 내적인 음성을 가지고 듣고 Jesus 이렇게 부르는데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면 부를수록 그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뭔가 느껴지는 거예요. 자기 속에 뭔가 역사하는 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더 큰 소리로 Jesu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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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큰 소리로 Jesus! Jesus! 침대에서 누, 누워서 다 Jesus! 막 부르는데 하나님의 능력이 그에게 임했어요. The power of God fall upon him when he cried out the name of Jesus. 주님의 능력이 그에게 임했어요. 주님의 능력이 그에게 임하고 그 순간 그의 삶이 변화됐어요. 그의 내면이 inside out from outside. 그의 삶이 변화됐어요. He changed. 그 순간에 그가 고백하기를 그의 삶이 완전히 변화돼 버렸어요. 예수님의 이름을 막 부르는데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고 그의 삶이 변화됐어요. 그가 복음 전도자가 되었어요. 그리고 여러분, 천구백구십오 년에 이분이, 이게 유튜브에 이분의 영상이 다 나와 있어요. 천구백구십오 년에 이분이 펜사, 플로리다 펜사콜라에 있는 한 교회에 가게 됩니다. 거기에 주일 설교를 하게 돼요. 브라운스빌 Assembly of God이라는 그 교회에 가서 이분이 아버지 주일 때 주일 설교를 하게 돼요. 아버지 주일이니까 예배를 얼마나 빨리 마쳐야 돼요. 이제 집에 빨리 가가지고 afternoon에 이제 식사해야 되는데 가족끼리 막 미, 미팅해야 되는데 그때 근데 그 아버지 주일에 이분이 가서 설교를 하는데요. 제가 그 영상을 거의 다 봤어요. 그 예배를 세 시간 동안 그분이 인도를 해요.
자기의 간증을 하면서 자기가 어떻게 삶이 변화되었고 그리고 하나님이 오늘 어떻게 역사할지 I know. 하나님이 오늘 어떻게 역사할지 내가 안다는 거예요. 하나님 자기, 자기에게 가르쳐 주셨대요. 하나님이 오늘 여기에 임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설교를 하고 그가 사람들을 다 강단으로 불러내가지고 그때 수백 명의 사람들이 이제 그 예배를 같이 드렸는데 큰 교회당에서 예? 예, 이 강단으로 이 사람들을 다 불러내서 그 사람들 기도를 해줬어요. 기도를 해주고 예수님의 이름을 기도를 해주는데 사람들이 막 쓰러져요. 사람들이 쓰러지고 어떤 사람은 막 크라이 아웃 하고 회개하고 기도하기 막 하나님의 은혜가 성령이 임하면서 그들이 쓰러지고 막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그 기도를 그래서 계속 하는 거예요. 계속 일일이 사람들이 돌아다니면서 기도를 해주고 있는데 그 교회 길 패트릭 담임 목사님이 갑자기 여기에 있다가 그것을 이제 지켜보고 이제 도와주고 있었는데 스티브 힐 목사님이 기도하는 걸 도와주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 목사님이 하나님의 능력이 임해서 이 사람이 쓰러져요. 또 길 패트릭 목사님이 쓰러지고 몇 시간 동안 거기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쓰러져 있었어요. 이것이 여러분 전 세계적으로 유명하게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퍼져나간 펜사콜라 부흥의 시작이에요. 소위 펜사콜라 부흥의 시작이 이날 이 사역을 통해서 시작됐어요. 유튜브에 그게 나와 있어요, 여러분. 제가 그걸 봤어요. 책으로만 보던 그 이야기예요. 그리고 그 이후로 그 교회 그 집회 가운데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기 시작했어요. 사람들이 예배하는 가운데 막 예, 세례를 주고 예배하고 막 그런데 성령이 임하니까 사람들이 쓰러지고 회개하고 사람들의 삶이 변화되기 시작했어요. 영적 부흥이 일어났어요. 수백만 명의 전 세계 사람들이 그 교회에 몰려들었어요. 거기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기 위해서. 와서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 경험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거예요. 심지어 그래서 그 간증하는 것들이 그 많이 나와 있는데요. 작은 한 네 살, 다섯 살 된 어린아이가 성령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환상을 보고 그리고 이제 간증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자기에게 음성을 주셨는데 하나님이 자기에게 지옥을 가르쳐 주시고 지옥을 보여주시고 하나님 그런데 자기에게 말씀하시기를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몰라서 지옥에 가는 걸로 해서 예수님이 너무 하나님이 내 마음이 너무 아프다. 하나님이 자기에게 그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조그만 꼬마애가 그 얘기를 하면서 막 우는 거예요. 더 이상 말을 못하는 거예요. 사람들의 삶이 변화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고 사람들이 변화되기 시작했어요. 그 부흥이 오 년 동안 그것이 지속되었어요. 이 영적인 부흥을 일으키는 어, 어, 장본인이 되었던 분이 바로 스티브 힐 목사님이에요. 그분을 털사에 있을 때 봤어요. 그분께 기도도 봤어요. 근데 그분이 이천십사 년도에 돌아가셨어요. 제가 그분이 돌아가셨다는 것을 최근에 알았어요. 난 아직도 그분이 어디선가 열심히 또 사역을 하고 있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이분이 요즘에 뭐 하고 계실까 궁금해서 제가 찾았는데 돌아가신 거예요. 이천십사 년도에 돌아가셨어요.
그리고 라인하르트 본케라는 분 아세요? 여러분, 이분도 돌아가셨어요. 제가 지금 이걸 찾아보고 알았어요. 이분은 여러분 아프리카 지역에 놀라운 부흥의 역사를 가져오신 분이에요. 그분은 아프리카에 가서 어, 전도 집회를 하기 시작했는데 그 전도 집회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가 복음을 전할 때 능력을 부어주시고 기적과 표적과 기사를 허락해 주시면서 그가 이 여는 그 전도 집회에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했어요. 백만 명, 이백만 명, 나중에는 삼백만 명이 모이는 그런 초대형 전도 집회를 열기도 했어요. 그래서 수백만 명의 사람들에게 능력 있게 복음을 전했던 사람이 바로 라인하르트 본케라는 독일 출신의 사역자예요. 아프리카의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그분을 통해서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근데 이분도 이천십구 년 December seven에 돌아가셨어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어요. 라비 자카라이아스, 이분은 천구백사십육 년 March twenty-six에 태어나셔서 이천이십 년 바로 오월 십구일, 바로 몇 달 전에 이분이 돌아가셨어요. 이분의 돌아가심을, 소천하심을 매우 안타까워 하시더라고요. 많은 크리스천들이. 그래서 어떤 분이 이야기하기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이 미국에 있었던 이십일 세기에 가장 어, 유명한 최고의 복음 전도자를 빌리 그레함이라고 말하면은 이십일 세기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가장 최고의 기독교 변증가, 기독교 복음을 불신자와 세상들에게 가장 이렇게 잘 이렇게 전하고 또 이렇게 그걸 잘 증명하고 설명했던 그런 어떤 기독교 변증가가 바로, 바로 라비 자카라이아스다 라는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그분의 소천을 너무 안타까워하는 거예요. 너무 슬퍼하는 거예요. 이분은 그래서 많은 이 기독교 지성인들에게 깊은 어, 어떤 영감을 주고 또 이런 어, 은혜를, 도전을 주었던 분입니다. 그리고 모리스 셀룰로, 이분은 천구백삼십일 년 October 이일 second에 태어나셔서 바로 이천이십 년 July tenth, 바로 얼마 전에, 며칠 전에 이분이 돌아가셨어요. 이분은 오순절 계통의 복음 전도자셨어요. 저는 이분이 돌아가신 후에 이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아, 이분에 대해서 알았어요. 이분에 대해서 추모하는 그런 영상을 보면서 이분이 살아계실 때 어떻게 사역을 했는지, 이분의 메시지가 얼마나 강력했는지 라는 것을 접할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분의 생활을 내가 잠시 보니까 이분은 고아였어요. 고아.
고아원에서 자라셨어요. 근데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알고 그 고아원을 뛰쳐나와가지고 예수님과의 그런 긴밀한 교제를 하기 위해서 고아원을 뛰쳐나오고 청년 시절부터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어요. 놀랍게 복음을 전하고 강력하게 이분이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이분도 지금 바로 며칠 전에 칠월 십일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종이 되어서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고 그 하나님의 뜻을 따라 놀랍게 쓰임받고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뜻과 영광을 나타내었던 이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여러분 이제 다 하늘나라 가셨어요. 이 땅에 있지 않아요. 그럼 누가 이 땅에서 계속해서 놀라운 하나님의 뜻과 영광을 이뤄갈 수 있을까요? 이분들 다 천국 가셨어요. 누가 그럼 그 하나님의 뜻과 영광을 계속해서 이뤄갈 수 있을까요? 이것을 위해 남겨진 하나님의 뜻과 남겨진 아직도 우리가 성취해야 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이 지금 아직도 여전히 이 땅 가운데 남겨져 있는 것이 아닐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주의 일꾼이 되고 성도가 되었고 지금 내가 있게 되었노라고 고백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고백함으로 지금도 여전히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고 여러분을 인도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 그 하나님의 손길을 여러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붙잡고 고백함으로 견고하신 그 하나님의 뜻 위에 여러분의 인생을 세워가시기를 바랍니다. 환난이 와도 어려움이 와도 흔들림 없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살고 그 뜻을 위해서 내가 이 땅에 왔고 내가 그 뜻을 행하며 이 땅에서 살았노라고 후일에 주님 앞에 섰을 때 내가 나를 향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행하다가 주님 앞에 왔습니다 라고 주님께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그런 성도, 그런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